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카톡이나 밴드나 또 친구한테 온 거나 보면 동영상이나 이미지, 즉 사진
네.
이런 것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오는데 내가 이것을 그냥 보고 지나가면 상관없는데 다운을 받죠. 요즘은 보면 또 인사하는 것도 새해 인사도 보면 전부 다 그림을 해서 보내주잖아요.
네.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게 별로 저는 안 좋아. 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말 한마디라도 내가 어떻게 말, 뭐 그냥 한마디라도 새해 인사하는 게 좋지.
예.
그냥 카피하는 거 뜨는 그대로 그냥 복사가 던져주거든요. 성의가 없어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예? 그러면 결국 복잡하기만 복잡했지 핸드폰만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뭐 저 개인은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제 카카오톡이나 밴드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쓰다 보면 그 다운을 받게 돼요. 다운받으면 그게 또 그것만 있나요? 여러분들 또 개인적으로 사진 찍잖아. 뭐 여러분들은 다 이제 성 할머니 할아버지들이기 때문에 손녀 손녀들 오면 사진 이쁘다고 찍고 또 바깥에 놀러가서 찍고 영상 찍고 하다 보면 그게 다 폰 속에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옛날에는 뭐 삼십이 기가, 지금은 물론 신종, 지금 신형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 기가, 뭐 이백오십육 기가 이렇게 핸드폰 용량도 옛날에 웬만한 노트북 수준, <coughs> 좀 오래되면은 옛날 컴퓨터 수준의 용량을 갖고 있어요. 이 폰만 해도 백이십팔 기가거든요. 그러면은 백이십팔 기가 같으면 꽤 많은 양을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용량이 큰, 대부분 여러분 갖고 있는 그 폰들을 보면 용량이 삼십이 기가거나 조금 더 많으면 육십사 기가, 보편적으로 그런 폰이에요. 그러면 그 용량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밴드나 카카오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들은 일단 우리가 여러분 슈퍼마켓에 가면은 얼마 물건을 볼 수 있는데 그 물건을 우리 집에 사갖고 우리 집 들어오면 우리 집에 물건이 이제 있는 거죠. 슈퍼나 밴드, 슈퍼 가면은 물건을 그냥 보고 볼 수, 볼 수는 있는데 그 물건을 사갖고 우리 집에 오면 그 물건이 우리 집에 와 우리 집에 뭐 방이든지 주방이든지 차지하고 있겠죠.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운받으면 여러분 스마트폰의 용량을 차지하는 거예요. 차지하는데 삼십이 기가인데 삼십일 기가를 쉽게 말하면 삼, 그렇게 이만한데 이만, 그 이만큼 써버리면 이게 안 돌아가, 쉽게 말하면. 왜? 지금 그 김장을 하려고 다 끄집어냈는데 방이 좁은데 이 방 안에 지금 온갖 김장 재료를 다 내놓으면 사람이 발 디딜 틈이 못 다니잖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걸 내가 다운을 받아서 간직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내가 돈 안 들이고 저장하는 방법이 있다면 저장하는 방법. 그게 뭐냐? 그거는 우리 스마트폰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 링크를 통해서 영상 같은 경우에는요, 영상은 밴드나 다른 그 뭐 어, 페이스북이나 그 다음에 유튜브 같은데
태국 애플리케이션을 여는 중입니다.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링크를 걸면 아주 간단하게 저장 용량도 적게 차지하면서 내가 언제든지 볼 수 있어요. 지난번에 우리 그 킵 할 때, 킵 공부할 때 링크 거는 걸 배웠죠?
네.
그죠? 그러면 링크 주소 하나 딱 갈라 떠보니까 나 보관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그냥 한 줄만 딱 차지하고 있는데 내가 필요하면 터치를 하면 그 주소에 찾아 내가 이 보고 싶었던 영상이 바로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킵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두 번째는 자, 여러분들 이제 일반적으로 어, 보통 젊은 사람들은 블로그를 많이 하거든요. 블로그를 하면 블로그에다가 자기가 일기처럼 거기다가 다 넣어 놓으면 이게 내 일기장보다 더 보관도 좋고 용량 차지 않고 언제 어디든지 볼 수 있는 블로그에 저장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자, 우리 지금 배웠던 페이스북.
태국.
자, 페이스북에 본인 계정이 있어요. 본인 계정. 그죠? 내 계정에 일기처럼 언제든지 오늘 열 건을 쓰든 스무 건을 쓰든 상관없거든요. 그러면 내 계정에 아, 오늘 친구한테 이러이러한 그 영상을 받았는데 참 보기 좋더라. 그래서 여러분 같이 공유해도 되고요. 좋아서 내가 간직한다고 다운받아 놓으면 이것도 바로 링크 걸면 되거든요. 링크를 걸든지 아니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자, 내가 보고 어디 가다 여행을 하다 보니까 참 경치가 좋아. 그러면 사진을 찍, 즉석에서 사진을 찍어 놓으면 찍으면 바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여러분 핸드폰 용량 하나도 안 들어가요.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페이스북은 페이스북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거고요. 자, 블로그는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이나 블로그는 블로그 회사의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용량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또 하나는 물론 앨범에 저장하는 것도 있는데, 물론 구글에도 하는 게 있는데, 요즘 구글도 이제 어느 일정 용량 되면은 저 돈 내라 하는데, 자, 앨범이, 여러분 앨범이 용량이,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잘 지었습니까?
네.
예. 용량이 크면 상관없겠는데, 어느 정도 용량이 적으면 이것도 뭐 한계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방-, 물론 방법은 여러분 폰에서, 어, 저장장치 칩을 꼽아, 꽂아서 용량을 키우는 방법도 있긴 있지만 굳이 이렇게 돈 들일 필요 없어요. 돈 들이지 않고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방법을 쓰시면, 자, 언제 어디서나 내가 올려놓은 좋은 정보를 남들한테 공유도 할 수 있고 나도 볼 수 있고 다양한 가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선생님, 그 갤러리에 저장하는 건 어때요?
갤러리 저장하면 되는데 용량을 차지하잖아.
응. 용량을 차지하잖아요.
내 용량을 차지하잖아.
음.
결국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영상, 카카오톡 받은 영상, 밴드로 받은 영상 다 갤러리 저장되어 있어요.
예, 다 있죠. 예.
물론 이제 갤러리도 또 내 파일이라고, 내 파일. 내 파일 안에 이미지는 이미지대로, 영상은 영상대로, 문서는 문서대로, 다운은 다운받으로 다 정리, 저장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내 폰 속에 저장 용량을, 쉽게 말하면 저장용 공간을 채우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내 폰 속에 저장용 공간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전에 아, 이거는 내 폰 속에 저장용을 비우는 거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결국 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갤러리 다 안고 갖고 있다고.
네, 맞.
그래서 이걸 자꾸 쓰라는 거예요. 이걸. 페이스북 쓰라는 거예요. 자, 전 세계 인구의 반 이상이 쓰고 있는 페이스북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일기장처럼 보관도 할 수 있지만, 우리 김원, 우리 광주 마을방송 김원희 씨라는 분이 영상 올리죠, 그죠?
예.
그것처럼 내가 올린 좋은 거는 또 같이 공유할 수 있잖아. 여러분들 어디 가다가 여행을 하다가 아주 좋은 경치가 있었어. 아니면 아주 가다 보니 어디 풍물거리가 있고 어디 가면 공연이 참 좋아, 좋은 멋진 공연이 있었어. 그러다 보면 거기에 가서 찍은 영상이 그대로 여러분이 영상을 남기면, 자, 지금까지 했던 것은 여러분들 스마트폰 속에 저장한 것은 저장으로 끝나지만, 페이스북으로도 만약에 어디 가다가 공연이 참 좋은 게 있어서 그냥 실시간으로 생방송 찍어버리면 여러분 폰 속에 영상은 그대로 저장돼 있으면서 그 영상이 생방송으로 여러분 페, 페이스북 친구들한테 임순옥 씨가 이러이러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다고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영상 제가 지금 생방송과 똑같아요. 그러면 아무 저장 용량과 상관없이 그때 현장에 생동감 있는 영상을 찍어갖고 나도 갖고 있을 수 있고 나도 같이 가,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내 페이스북 친구들도 동시에 볼 수 있다. 얼마나 좋아요.
이걸 지금 계속 하라는데 안 하시는 거예요.
잊어먹어.
계속 지금 이 폰 속에 자꾸 갤러리만으로 저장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예, 쉬워가지고.
사진을 자꾸만 지난번에 했잖아요. 사진을 찍는 걸 여기다 찍지 말고 사진을 바로 페이스북이나 페이스북을 통해 찍어버리라고. 그러면 페이스북 속 여러분들 갤러리부터 더 좋은 저장이 딱 돼 있고요.
예.
이렇게 좋은 영상들은 추억에 남을 영상들은 보면 한 번씩 뒤집어 갖고 페이스북이 일 년 전에 이러이러한 좋은 일이 있었다고 딱 다시 또 여러분이 보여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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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제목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을 자꾸 쓰라는 거예요.
예, 예.
활용하는, 이 페이스북 활용하시면 유용한 게 한두 가지 아니에요.
아, 제가 지금 교육 중이라 이따 한
자꾸 잊어먹어서 그러지.
그래서 제가 습관을 들이라고 광주 마을방송 자꾸 주구장창 광주 마을방송, 광주 마을방송 하는 거.
네, 네 시 돼야 끝나거든요. 네 시 돼서. 어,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게 있어.
예, 예.
도와주시는 게 있는데 열심히 도와주시면 내가 선물 드릴 거예요. 진짜요. 뭐냐?
공유하기.
이 광주 마을방송에 우리가 지금 이제 제 채널이 뭐냐면요. 유튜브에
너른
너른골 마을방송이나 가야한마당으로 치면 유튜브 채널이 나와요.
음,
이거 우리 광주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는 선전해도 상관없는 거니까 이거거든요. 이거를 많이 이제 쉽게 말하면 공유를 많이 친구들한테 공유를 많이 친구들한테 이, 이 채널에 들어오게 해주세요.
가야한마당.
왜? 그러면 서로가 좋아요. 자, 제가 이제 마음이 되는데 와이파이가 자꾸 끊겨서 지금 그것만 보완하면 광주는 전라도 광주도 있고 우리 경기도 광주가 구분이 안 되게 너른골 한 거예요.
경기도
너른골 마을방송 또는 가요 한마당이라고 검색하시면 이 채널이 나옵니다.
가야한마당.
나오는데 자, 왜 제가 좀 여러분들도 우리 시민들이 우리 광주 시민이 알아야 될 내용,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제가 주로 할 것은 이제 첫 번째는 광주시청 소식과 복지관 소식, 도서관 소식, 광주시 시청에서 시에서 일어나는 일들, 공지되는 사항들 있잖아요.
가, 가야한마당 산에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광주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복지관 홈페이지 들어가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줄여서 그냥 내가 그 사이트를 들어가서 띄워주면서 설명하면서 이 방송을 할 거거든요.
여기 광주 너른
그러면 서로가 좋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공유를 많이 해서 천 명, 이천 명, 사 우리 광주 시민 늘면 실시간으로 이제 어디 행사하는 것도 바로 보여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이거는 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공유를 해서 친구들 많이 이쪽에 오시게 하시면, 해주시면 제가 분명히 대가를 치러드릴 겁니다.
예.
뭘 드리느냐? 제가 갖고 있는 상품 중에 여러분들 지금 특히 나이 드시면 여러분 가정 거의 다가 연료가 가스잖아요. 그죠?
인덕션도 있는데.
가스는 깜빡깜빡하면 나중에 사고 나죠. 요즘 계속 불나잖아요. 제가 인덕션이, 인덕션이 있어요. 인덕션. 인덕션 갖고 있는데 이게 한 구짜리 최고 일 점 삼 킬로그램밖에 안 먹는데 이걸 구이 요리 다 가능해요. 크기는 부스타 크기만 해요. 여기 있나? 제가 나중에 그, 어, 저기 보면 있구나. 이걸 쓰시면 화재 염려 없어요. 불나, 불도 안 나요. 과열되면 자동으로 꺼져요.
자동으로 꺼져요. 있어야겠다.
요거거든요. 요거 드릴 거예요. 최하 본인이 백 명 이상 이렇게 우리 광주 마을 방, 우리 가요 한마당으로 모셔왔을 때 이거 하나 드릴 거예요.
회원을 하네. 음. 백 명 이상 회원을 하네.
예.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돈 안 들이고 친구 요청하시면 돼요.
예.
야, 우리 광주 마을방송, 너른골 마을, 광주 마을방송 하는데 여기에 우리 광주 시민이 알아야 될 내용들을 여기 자주 싣고 하니까 네가 굳이 홈페이지, 광주시청 홈페이지 안 들어가도 되고 복지관 홈페이지 안 들어가도 거의 매일같이 소식을 전해준단다. 여기 들어와라. 그리고 유튜브에 딱 가, 구독을 누르면, 구독 딱 누르면 여러분들 유튜브에 여기 빨간 거 있죠? 여기, 여기 숫자가 나타나요. 숫자가 나타나면 탁, 아, 누구가 지금 너른골 마을방송 소식을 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보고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굳이 홈페이지, 여, 여러분들 홈페이지 잘 열기, 열기 힘들어요. 그러면 광주시청에서 공지되는 공지사항을 내가 컴, 노트북 컴퓨터 화면에 띄워서 그대로 보여주면서 읽어줄 거거든요.
그러면 굳이 광주시청에 들어, 홈페이지 들어가서 웬만한 걸 차 보기도 힘들어요. 이 홈페이지가. 그냥 편하게 그냥 유튜브에서 광주시청에서 일어난 소식, 또는 이제 앞으로 저 확대되면 뭐 오포읍에서 뭐 또는 뭐 곤장읍에서 또 좀 확대되겠죠. 그럼 거기서 일어난 이야기도 이제 소식 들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이제 지금은 혼자니까 그런데 지금 여덟 개, 전국 여덟 개 채널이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 중에 광주를 제가 움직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공유를 많이 여러분이 좀 많이 하, 아직 우리 광주 시민들 많이 이 채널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 이 말입니다. 도와주시면 여러분도 편하고 여러분 친구들도 그냥 광주시청 우리 복지관에서 일어나는 뭐 수강생 모집하는 거라든지 복지관에서 일어나는 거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홈페이지 굳이 안 들어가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 거예요. 보니까 오늘 보니까 어, 고혈압 당뇨 있는 분들이 지금 그 신청하면 복지 저기 보건소 신청하면 별도로 케어해주는 상담도 해준대요. 공짜로. 그게 있더라고요. 보면 <clears throat>
근데 잘 몰라. 잘 몰라서 협조가 안 돼. 우리는 조금 배워서 좀 안다고 이제. 딴 사람들 몰라.
여기 보시면 광주시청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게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면 많은데 보면 이제 여기 공주 어린이집 원아 모집하는 게 있고요. 배기가스 오급 등급 차량 확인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아는 만큼 건강해지는 고혈압 당뇨 교실이라는 게 열려요. 이게 이월 달부터 내년 올 십일월 달까지 한대요. 보면 예?
어디 가야 돼? 어디요?
광주시 보건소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공지가 뜬 거예요.
아,
고혈압 당뇨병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해 주겠다는 거거든요. 한 기수당 십오 명씩 뽑는데요.
아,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런 거 여러분들 해당되지만 다 모르잖아. 홈페이지 안 들어가면 몰라요. 근데 시청에는 홈페이지밖에 띄울 수밖에 없잖아. 그걸 이제 제가 시민들하고 시청을 이렇게 서로 연결하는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 오 년 다 살다 보니까 우리 강사들 모임에 가보면 지난번에 그, 어, 참여 토론식 강사 모집하는 데서 그 강의 들으면서 그때 토론한 내용들이 보면 강사들도 정보가 어둡다는 거예요. 뭐가 일어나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스마트폰도 만질 줄 알고 인터넷 할 줄 아는 사람들도 이게 지금 현재 시청과 관계가 좀 이렇게 정보가 어둡다는 거고요.
몰라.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옛날에 우리가 반상회 있을 때 있었죠.
음.
그죠?
네.
반상회 있을 시대에는 그 뭐 동네 사무소에서 일어난 이야기 반상회를 통해서 알고 알았잖아요. 지금 여러분 반상회가 없으니까 동사무소에 뭐가 일어나는지 전혀 없죠.
네.
근데 지금 주민 뭐야 그 저 저 노인정 마을회관
마음이
마을회관을 지금 이제 시에서는 이용을 활용을 하라고 그러는데 사실 마을회관이 다 죽은 마을회관이에요.
맞아요.
그 동네 노인들 몇, 몇, 몇 분이 앉아갖고 계시는 거 물론 활성화된 몇 군데 있지만 우리 동네도 가보니까 이 활성화 가볼라 가보니까 뭐 한 팔십 넘은 노인이 계신데 이야기를 해도 말이 안 통해 첫째.
노인정.
활성화 해보려고. 말이 안 통하니까 여기 통장인데 통장이 하고 있더라고.
안 돼, 안 돼.
말이 안 통해.
안 돼요.
그래서 모든 게 시민과 시가 지금 이 정보 단절돼 있어요, 사실은.
노인정 하나 돼.
단절돼 있는 걸 제가 조금 소통시켜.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안 돼. 지금은 이제 이 스마트폰 때문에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지금은 시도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친구하고 저하고 이제 지금 한 팔 개 도시 지금 동시에 시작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 있잖아요.
아, 도시
이런 내용을 여러분한테 전해드릴 거예요. 또 하나를 보면, 그 밑에 보면은 대사증후군 상담실 운영. 물론 여러분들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면 아, 보이시겠죠. 그러나 들어가서 보시기가 쉽지 않다. 그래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정도 제 채널로 돌아서 한 번만 열어보면 이러이러한 내용들이 쭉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굳이 시청 홈페이지, 보건소 홈페이지 안 들어가도 여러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의 이점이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이, 이 채널을 너른마, 너른마을, 마을, 너른고을 마을방송, 그 다음에 가요 한마당이나 아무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검색하시면 이 제 채널이 나오는 채널에 들어오셔갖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 자, 뭐냐면은 이 채널에 들어가시면 처음 들어오시면, 자, 누가 처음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유튜브는 들어갈 수 있잖아요. 들어가 보세요.
예. 유튜브 검색하고 구독 같은 거, 구독 같은 거 찍을 때 여기서 거기 들어가면 별로 안 좋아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들어가야 내가 원하는 게 나와.
예, 검색해 보세요. 여기, 여기, 저, 예. 이거는 다음이고 거기 안 들어가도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뭐 본인 방식대로 하세요.
여기가 내가 애국자거든.
여기 들어왔는데?
그건 다음이고 유튜브로 들어가세요. 유튜브.
아, 그러니까 다음에서 유튜브 그러니까.
그러면 복제 그 굳이 두 개 더 채널.
근데 여기서 유튜브를 들어가면 저
그냥 이거 나오는데 가요 한마당 노래 나오는데.
이렇게 있네. 이렇게 바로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근데 이게 별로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탁 뜨니까 기분 나쁘고.
예?
내가 원하는 게 안 뜨니까.
아, 그거는 자, 원하는 게 안 뜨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검색창에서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셔야 되거든. 검색, 유튜브는 영상으로 뜨는 거예요.
아니, 유튜브 들어가면 쫙 나오잖아요. 그럼 내가 거기서 원하는 거, 원하는 게 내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바로 들어가면 안 가더라고.
예, 자, 자, 여기도, 예, 그거는 이제 본인 취향이 다르지.
장군, 멍군.
예, 쉽게 이렇게 하면 이게 뜨잖아요. 자, 보세요.
그 친구 거기 있죠.
자, 보세요. 처음 하시는 분은 딱 채널 들어가면
들어와요.
응.
밑에 빨간 글씨로, 자, 이쪽으로 보세요. 이쪽으로. 빨간색 글씨로 구독이라 보이죠?
네, 거기를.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네, 구독.
그거 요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빨간 탁 눌러줘요.
빨간 거.
이걸 누르라고?
친구한테,
네.
네.
친구한테 보내줄 때 공유하기, 야, 들어가라 해놓고 찾아서 여기 나 이 채널 나오면 구독이라는 빨간 글자를 탁 눌러주면 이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독자가 되면 나중에 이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면 유튜브 방송하게 되면 이 유튜브 지금 보세요. 여기에 여기 보시면 자, 주목 유튜브 옆에 숫자가 보이죠? 숫자 보이죠?
유튜브 옆에.
아, 선생님 안 보여. 이렇게 숫자가 보이잖아. 이 숫자가 누가 방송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들어왔다는 거 맞아요.
그러면 그 터치만 하면 바로 뜨는 거예요.
네.
어디 숫자가 보여?
음, 음, 열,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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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I'm sorry.
뭐, 뭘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많은 거구나, 들어왔다.
자,
숫자, 아, 아니죠.
아니, 여기서 보면 이게 점점
이런 걸.
이게 나오는 거니
열어보기 때문에 그런데 누가 만약에 오면 여기 요,
네.
들어와 있다.
요 글자에 여기 숫자가 나타나요.
아, 네, 알아, 알겠어요.
요, 요거처럼. 그러면 아, 누가 뜨는구나, 누가 했구나 하고 딱 뜨거든요.
예.
그럼 터치만 해보면 바로 아, 방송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쉽게 굳이 방송했냐 안 했냐 찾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빨간 유튜브 그 앱에다가 딱 터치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네.
여기 떴잖아요. 자, 우리 반장님 보면 여기 지금 유튜브에 보면은 오십, 삼십이라는 숫자가 있어, 숫자 있어, 이렇게.
네. <laughs> 많이 들어요.
네.
안 봤어.
구독을 한 삼십, 이게 삼십 눌러, 여기만 터치, 터치하면, 터치하면 누가 어떤 방송을 하는 쭉 리스트가 나와요.
터치하면은 다 볼 수 있어요. 네.
여기잖아요. 주시나. 제가 했던 거, 어제 했던 거 아니라 지웠던 게 나오잖아요. 쭉 나온다고. 이렇게 뜬다고. 그러면 내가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보시면 돼요.
네.
그 지금 제가 전혀 홍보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백삼십오 명인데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천 명 일단 빨리 넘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광주 시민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이제 전달하는 게 가치가 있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는 거고. 그래서 앞 시간에 지금 배웠던 뭐냐면 여러분들 폰 속에서 어, 이미지나 영상을 간직하지 마라. 간직하지 말고 이쪽에 어느 곳이나 내가 편한 걸 택해서 이쪽을 이용해서 갖고 있으면 된다.
지금 나는 내가 놀아. 근데 왜 안 없어져?
자, 블로그는 오히려 여러분 하시기 복잡해요.
가야 되니까.
페이스북은 그냥 앱 하나 열면 되지.
내가 저기 마음에 그거 있잖아요.
물론 블로그도 열면 되지. 블로그는 방도 따로 만들어야 되고 하니까 그게 오히려 더 힘들 수 있어요. 물론 방 안 만들어도 되지만 오히려 페이스북은 더 쉽다 이 말이에요.
다 어, 보라고 그러는 거지. 한 번씩.
페이스북이.
자, 그러면 쉬었다가 쉬었다가 페이스북에 다시 우리가 배우신 분들 안 배우신 분이 있는데 페이스북에 내가 사진이나 영상을 어떻게 간직하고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이따 수업 시간 할게요.
아이고, 이제 안 돼.
네.
됐죠?
잊어버렸어.
십 분 쉴게요.
예.
네.
신문 신문 시간이 물어보면 안 되죠. 신문 시간이라 물어보면 선생님.
아니, 물어보면 안 되죠.